선생님이 직접 작사 작곡하여 제작 보급하고 있는 전국에서 유일한 증평 어린이 중창단은요, 음성 동요학교 충북 맹매 합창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오! 입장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또 우리 소프라노 공혜미 선생님은요, 정통 클래식에서 재즈에 이르기까지 소화 못하시는 장르가 없을 정도로 뛰어난 음색의 팔색조 소프라노십니다. 증평음악협회 연주이사님이시고요. 충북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사무총장님이시면서 오페라 라트, 라트라비아타, 라보엠 등 창작 오페라 등 주연과 조연으로 활동하셨습니다. 오늘 정말 우리 반주는요, 우리 김영애 선생님이 직접 해주시고요. 옆 좌측에 계신 우리 선생님이 공혜미 소프라노 선생님이십니다. 그리고 제 뒤에 이쁜 우리 애기들은 증평 어린이 중창단입니다. 자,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들 복숭아꽃 살고 아기 진달래.
푸른 하늘은 하수 하얀 촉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돈에도 아니 날고 산에도 없이
토끼야
한 다락이야 깍꿍 엄마 찾니 별들이 총총 빛나는 이 밤에 흔들 흔들리는 촛대 큰 배 안에 별다가 불 밝혀 도정하자.
고향 땅이 여기서 얼마나 되나 푸른 하늘 그 땅은 저기가 거긴가.
아가씨야 흰 꽃이 바람에 날리니 고향에도 지금쯤 벚꽃에 울겠네. 아버지는 다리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맹맹 달걀 먹고 맹맹 콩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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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를 콩 누나 몰래 소리를 콩 던지자 콩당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씹는 우리 누나 손등에 간지러 주어라 콩당 간지러 주어라 콩당.
고향은 어디는 살고 웃어먹고 살고 아기 진달래 붉은 붉은 꽃대관 자리
걸어갑니다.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